이제 24번으로 넘어가서 24번은 글의 제목이야. 글의 제목을 찾는 문제고, 첫 번째 문장. We think we are being logical, objective and rational이야. 우리는 생각한다. 우리가 중간에 대시 빠진 거지. 우리가 어떤 존재라고? 논리적이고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존재라고 생각한다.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얘기를 지금 먼저 전제로 깐 거야. 논리적, 객관적, 그 다음에 합리적 존재야. 자, 그러므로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기에 뭐 하다는 얘기야. 분석이든 뭔가를 판단하는 것이든 혹은 뭔가를 결정하는 경우에 있어서 굉장히 정확하다 라고 우리는 생각하더라는 얘기야. 근데 포인트는 이거야. 인간은 스스로 합리적 존재라고 생각을 해. 합리적, 객관적 존재로 여기기 때문에 본인들의 분석이나 판단이 정확하다고 여긴다는 거지. 정확하다고 여긴다가 중요한 거야. 진짜 정확하다가 아니고 정확하게 여긴다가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만약 다른 사람이 논리적이라고 한다면 혹은 객관적이고 합리적이다라고 한다면 그들은 그 다른 사람들이야. 타인들이 other people들이 자신들 말에 동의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보는 것을 what we see, 우리가 보는 것을 그들도 함께 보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더란 얘기야. 자, 이게 굉장히 이제 특이한 논리지, 그지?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합리적이야. 내가 합리적이기 때문에 나는 합리적이므로, 나는 합리적인 존재야. 나는 합리적 존재이므로, 내 말에 동의하는 사람도, 내 말에 동의하는 사람도 합리적이라는 얘기야. 거꾸로 얘기하면 내 말에 동의하지 못하는 사람은 비합리적 존재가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이제 기본 전제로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래 어떤 전제로 얘기를 한 거야. 근데 이게 주제는 아니야, 아직까지. 자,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봐. 그러나가 나오잖아, 그지? 그러나 사실은 정반대가 is the case. Is the case 기억나지? 사실이다라고 번역하는 거. 이와는 정반대가 사실이야. 자, 그래서 결국 이제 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제 그러나가 나와야겠지? 자, 여기서 이제 그러나 반대야.
반대가 사실이다. 요 얘기를 한 거야. 모든 인간 두뇌는 서로 다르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인간의 두뇌가 서로 다른 걸 설명해. 그리고 모든 사람의 삶의 경험 또한 다르다. 그리고 모든 사람의 욕망과 지식도 서로 또 다 달라. 자, 이렇게 이제 세 개의 문장이야. 4번, 5번, 6번 이 세 개의 문장에서 얘기하는 포인트는 무슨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거냐면, 그래서 그러나 다음에 나온 내용이 정반대가 사실이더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근데 이 반대가 사실인 걸 부연하기 위해서 인간은 서로 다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인간은 서로 다른 게 뭘로 연결되는지도 나와야 돼. You might think, 너는 생각할지도 몰라. 너는 굉장히 현실적이다. 사실적이다. 즉 다시 말해서 네 생각이 현실과 잘 맞아떨어진다라고 매치 맞아떨어지는 거지. 라고 생각할지도 있어. 하지만 그것은 사실은 불가능한 일이지 않느냐. 자, 왜 불가능할까? 자, 여기서 이제 어, 당신 생각이 현실과 맞아 떨어진다. 맞아 떨어진다는 가능성은 존재하지가 않아. 자, 왜 그럴지 보자. 그것도 나름대로 이제 요거겠지. 서로 다르기 때문이겠지. 사람이 서로 다 다른데 어떻게 내가 생각하는 게 이 세상의 현실과 맞아떨어지겠냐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생각이 현실과 맞아떨어진다라는 이 말은 결국 뭐에 해당된다는 얘기야? It's only your interpretation of reality야. 자, 중요한 말이지, 그지? 그것은 단지 이 현실에 대한 너의 해석일 뿐이다. 근데 이 해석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서로가 다를 수밖에 없어. 자, 이게 포인트야. 그러나, 중요한 얘기가 나왔지. 그러나 그 생각은 현실과 맞아떨어진다는 생각, 그 생각은 사실은 현실과 맞아떨어진 게 아니고 현실에 대한 당신의 해석이야. 근데 이 해석은 사람마다 다르단 말이야.
이런 이유로 인해서 누가 합리적이다, 객관적이다 이런 말을 할 상황이 아닌 거지, 그지? 그래서 왜 두 개의 국가가, 다시 예시로 들어간다. 자, 여기서는 이제 예시로 들어갔는데 두 개의 국가가 월드컵에서 서로 경기를 한다는 상황을 가정을 해보잔 말이야. 그러면 각 국가의 팬들은 비판할 것이야. 심판을. <laughs> 뭐 한 것 때문에 놓친가? 심판이 뭘 못 보고 놓쳤는데 뭘 못 봤냐면 infraction 위반이지, 그지? 상대팀이야. 상대팀이 저지르는 반칙이겠지. 이게 저지르다야. 저지르는 그 반칙을 심판이 놓치고 있다 라고 서로가 서로의 그, 어, 각 양 팀의 응원단이 각자 서로가 상대의 그 실수를 아니면 반칙을 심판이 못 보고 있다라고 같이 주장하게 될 거란 얘기야. 그래서 without fail. 자, 마지막 문장이야. 여지없이겠지. 확실히지, 확실히. 실패 없이니까. 각각의 팬, 각 국가의 팬 기반층은 믿고 있어. 뭘 믿고 있어? The referees are biased against their team. 그들의 그 심판이 자기 팀에 대해서만 이상하게 반대되는 편향성을 가지고 있다 라고 이제 믿고 있다는 얘기겠지. 그지? 이게 이제 마지막 예시를 통해서 위의 얘기를 설명을 하고 있다고 보면 돼. 그래서 이제 이 글의 주제는 어떻게 돼야 될까? 주제부터 정리해볼까? 인식 차이를 초래하는 개인 경험의 다양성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지? 자, 이것 때문에 결국 무슨 문제가 생겨? 어, 한 존재가, 한 존재만이 합리적이다. 객관적이다 라고 주장할 수가 없어. 그지? 자, 그런 얘기들을 하는가? 자, 그래서, 이렇게 가보자. 왜 are we not possible to claim rationality야? 우리가 합리성을 주장할 수 없는 이유는 대체 무엇일까라고 질문을 던져봤어. 아, 그에 대한 대답은 뭐야? 결국 개인 경험의 차이가 differences in individual experience가 되겠지? experiences 어, trigger trigger하지? trigger recognition.
Various recognition이야. 서로 다양한 diverse 뭐 이런 말로 바꿀 수 있겠지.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어. Why are we not possible to claim rationality? 왜 우리가 합리성을 주장할 수 없는가? 그 이유는 differences in individual experiences야. 개인 경험의 차이가 trigger, 촉발시키는데 diverse or various지. 다양한 인식을 초래하기 때문에 한 사람이 나만이 맞다라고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거라고 봐야 돼. 그래서 결국 이 글의 출제 포인트는, 24번 출제 포인트는 당연히 이제 뭐, 이게 원래 원 문제가 주제나 제목이었잖아. 제목이었고, 정답은 open to interpretation. 해석에 열려 있어라. 왜? 모든 사람들은 현실을 각기 서로 다르게 보기 때문에 내 것만이 맞다라고 주장할 수 없다. 이게 주제였단 말이야. 근데 그래서 이제 출제 포인트에서는 주제나 제목이 또 나올 것 같지는 않고, 당연히 이제 우리가 늘 준비하는 순서 잡아주는 거. 두 번째가 또 뭐가 나올 수 있냐면, 빈칸. 빈칸 내지는 어휘. 하이라이트 된 부분 잘 봐야 돼. 단지 현실에 대한 이 해석에 불과하다. 근데 이것은 다 사람들마다 달라. 그리고 또, 뭐, 한쪽으로 편향돼 있다라고 우리가 상대방을 대해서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중요한 포인트란 말이야. 그지? 자, 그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아. 어법도 그렇게 뭐 중요한 게 많이 보이진 않아. 이게 24번이었어.